New game 해볼게요. 자, 안녕하세요. 세키로 처음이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! 내 팔이! 내 팔이. 제 죽은. 아! 세키로 스토리가 죽은 찾으러 가는 거구나. 뭐야? 뭐야? 아! 아파요. <laughs> 침착하게, 침착하게. 하나, 둘, 피해주고. 하나, 둘, 피해주고. 못 피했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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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아, 됐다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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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어! 얘 뭐야? 얘 딱 봐도 뭐 미니보스인가? 어? 어라라? 이렇게 내려가네. 이렇게 2대1로 싸워도 되는 건가? 어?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으, 아으, 아, 그게 왜 이렇게 뭐야? 얘 뭐야? 어? 여기서 위에서 때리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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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아, 배 아파 죽겠네. 아, 잠깐.